처음 오신 사십 대 여성 손님이 가족들과 먹을 거라고 최대한 좋은 고기로 부탁한다 하시고 연락처를 남기고 가십니다. 포장까지 해놓았지만 손님이 오시지 않고 연락도 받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오전에 문자가 오셨습니다. 오후에 찾으러 오신다고 가게가 여덟 시에 끝나지만 열 시까지 기다렸지만 오시지 않았습니다. 역시 전화와 문자도 안 받으시더라고요. 더 두면 색이 변하며 갈변이 되기에 어쩔 수 없이 더 둘 수 없어 단골분에게 서비스로 드시라고 선물로 드렸습니다. 그 뒤로 며칠 후 퇴근 시간에 이분이 오셨습니다. 소고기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상황을 설명드렸습니다. 첫 마디가
내가 소고기 참 많이 사 먹는데 사놓고 집에 냉장고에 일주일씩 놔둬도 색 하나 안 변하는데 안 좋은 고기 쓰신 거 아니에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도 정중하게 곧 구해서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돌려보냈습니다. 다음날 고기 구했습니다. 저녁에 드실 거면 지금 작업해드릴까요? 라고 연락했더니
누가 오늘 고기 해달라고 했나요? 기분 나빠서 다른 데서 사서 집에 갑니다.
정말 매우 화가 났지만 딱 한마디 문자 보냈습니다. 환불해드릴 테니 계좌번호 주십시오. 일 분 만에 계좌가 날라오네요. 바로 송금해줬습니다. 오늘은 잠을 잘 이룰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